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
좋은 아침, 좋은 하루.
좋은 아침, 좋은 하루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 주에 한 번씩은 우리가 그래도 행복한 가정을 좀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시간을 갖지 않습니까?
네, 열심히 배우면서 행복하게 살자는 캠페인 펼치시는 분입니다. 상담 심리학 박사님이시죠. 이순자 박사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올린 지도 벌써 꽤 시간이 지났고
네.
예.
이제 한 오 편까지 제작이 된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미 올라갔군요.
육, 육 편 올라갔어요.
육 편이요.
네, 네.
예. 열심히 봐야 되는데 인물이 떨어지니까 자꾸 안 보게 되더라고요. 두 여성분은 너무 아름답게 나오시는데 전 좀 인물이 좀 떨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아니, 그 얘기 듣고 싶어서 지금.
인물 좋은데 왜 그러실까?
예.
아이씨. 음.
<laughs> 그 칭찬 듣고 싶어서 지금 일부러 저를 까는 거
네.
미끼예요, 미끼.
한번, 한번 깔아놓은 거죠.
아, 딱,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
네.
음흠.
괜찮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네.
<laughs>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또 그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네네.
그렇죠.
저도 뭐 늘 거울 보기 때문에 뭐 장동건 이런 급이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네.
<laughs> 알지만 칭찬해 주시면 기분이 좋은 거.
네.
네.
그러니까 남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
네.
음.
네.
그,
어떤 부분이요? 칭찬?
칭찬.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아내들이 남편이 자기를 이렇게 딱 깔고 내려가면 아내가 음, 뭐 그렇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요
예.
네.
시큰둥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순간. 네, 요 순간. 네.
음.
또 뭐 자기에 대해서 잘 안 해 뭐 이렇게 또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 그런 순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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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자에게 지혜가 필요한 요 순간. 네.
예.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렇게 또 칭찬해 주시니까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내 모습이 너무 별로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때 박사님이 어, 괜찮게 잘 나오는데 왜 그러지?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속으로는 음, 괜찮구나 또 이렇게
조회수 또 좀
네.
예, 예.
아니 진짜요?
올리시겠는데요?
좋아요?
예, 이제 이런 생각이
인물 좋아요? 네.
<laughs>
들잖아요.
네.
예.
기분이 좋아요. 그게 진짜든 아니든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십구 일이 오늘이 이제 유월 십오 일이고 며칠만 있으면 Father's Day지 않습니까?
네.
네, Father's Day 역시 뭐 어떤 물질적인 것보다는 이렇게 좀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게 사실 사람이 살아가는데 행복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남자분들도 마음이 가장 편한 거.
네. 예.
음,
네.
음.
아버지 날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버지들을 어떻게 해줘야 되나 이번 주말에.
예.
음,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어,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저는 역시 scientist잖아요.
예.
과학자, 임상하는 사람으로서.
네.
그래서 이렇게 공통적으로 연구 조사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남자들에겐 필수로 필요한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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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네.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지만 언제나 이 scientist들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리서치라는 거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이 population, 인구를 포함해요.
예.
네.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개인적으로 내가 필요한 거는 저게 아닌데 내가 필요한 건 따로 있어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시거든요.
네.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공통적으로 모든 남자분들이 꼭 가져야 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는 오늘 좀 조-, 많은 시간을 우리 청취하시는 남자분들께서
네.
예.
우리 들으시는 또 청취하시는 여자분들을 위해서 아빠에게 필요한, 어, 필요한 게 뭐고 나한테 필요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공통적으로 하지 말고
음.
예.
본인에게 필요한 게 뭐고 또 이번 아버지 날에는 어떤 선물을 받으면 좋을까, 이런 것도 오늘은 청취하시는
예. 네. 음.
아하.
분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러면은요.
네.
남편분들은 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아내분들의 경우는 남편이 정말로 필요한 건 뭔지를 좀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
음흠. 네, 네. 들으시는 시간. 그래서 이번 주말은 정말 남편을 어떻게, 아빠를 어떻게 정말, 아, 내가 그래, 남자로서 사는 게 it's worth it. 그래 살만해 하는 그런 느낌이 가게 하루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왜냐하면 남자분들이 그 당하는 고통을 하루만 해주고 이제 이렇게 가끔 또 해주고, 네, 하루만 해주는 것도 남자분들은 그래도 이게 잘 해주면 오래 가요.
그날 하루만 해 주면 되는 거죠? <laughs> 네. <laughs> 예.
여자들은 쪽 자주 자주 조그만 걸 자주 해줘야 되지만 남자분들은 하루를 정말 기분 좋게 해주면 그래도 그게 이, 삼 개월은 또 유지할 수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네, 그런 시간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그러면은 시간이 이제 또 많이 지났으니까 카카오톡으로도 보내주시고요. 어, 남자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선물을 이번에 십구 일 날 뭘 해줬으면 좋겠는지, 뭐 이런 것들. 네. 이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남자들도 아, 내가 요번에 니네들이, 그러니까 자식들이나 아내가 뭘 하나 내가 지켜보겠어 이러지 말고, 아유 난 이번에 뭐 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한 번씩 흘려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음.
아주 도움돼요.
말이죠. 네, 네.
어떤 남자분들은 우리 남편을 포함해서
예.
네.
아빠, what do you want this uh, Father's Day? 그러면 어, I don't need anything. 이러면 이제 선물 주려고 하는 사람 마음이 그냥 탁 시시해져 버리는 거야.
음.
뭐를 하- 이게 작은 거든 큰 거든 해줄 수 있든 없든 뭐 하나를 원하는 걸 말해주면 선물 준비하는 분이 신나는 거예요.
예.
아,
음.
그러니까 네, 뭐 아니 나는 양말, 나는 뭐 속옷, 나는 뭐
원하는 걸 준다 이게. 음.
예.
넥타이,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나는 골프공, 뭐, 예.
뭐든지 그게 좋아요. 네, 아무거나 이것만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어.
예.
아무거나는 좋은 답이 아니에요.
네.
음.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정말 선물이고, 네, 그거 말고 마음적인 것도 우리가 중요하니까 그런 것도 이제 말씀을 나누자는 거 하신 거죠, 박사님께서.
네, 네, 네.
예, 남편분들한테 그럼 이런 마음적으로 필요한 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제일 어, 중요한 게 남자분들은 지금 이제 영돈 씨 이렇게 칭찬으로 우리가 시작을 했잖아요.
예.
아, 네, 네.
예.
네, 그 인물 괜찮.
인물 괜찮다는 칭찬. 네, 네, 네.
그래서 남자분들은 제가 이걸 여러 번 강조를 하지만
<laughs> 네.
예.
천 번을 강조해도 부족한 거예요.
음.
칭찬을 일주일에 서너 번을 들어야 돼요.
음.
그 칭찬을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일주일에 서너 번을 해주려면은 뭐 해줄 게 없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딱히 또 칭찬거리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딱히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나- 여자분들이 쉽게 생각해야 되는
<laughs>
예.
게 남편의 존재에서부터 시작하라고 제가 언제든지
네.
음.
말씀을 드렸어요.
살아있는 거 자체로, 옆에 있는 거 자체로.
자체에서부터. 예.
네.
그러니까 당신이 내 옆에서 같이 밥을 먹어주는 그 자체에서부터.
예.
그죠?
예.
그리고 당신이 내 옆에서 같이 한국 드라마를 일주일에 한두 번씩 봐주는 그 자체에서부터.
봐주는 거. 음. 예.
당신이 나와 함께 내가 걸은 운동이 필요할 때 같이 걸어주는 그 자체에서부터.
예.
그러니까 살아있는 존재부터 시작을 하면 칭찬하는 게 좀 쉬워요.
네.
그러니까
네.
음.
제가 언제나 강조해요. 어떤 막 큰 아카데미 상을 받을 정도로 갑자기 한 달에 한 사오천 불씩 벌어오던 월급을 이달에는 뭐 보너스를 받아서 만 불을 가져왔다 이런 거를 기다리면 그건 일 년에 아니면 몇 년에 한 번씩밖에 생기는 일이
예.
네.
아니잖아요.
네.
그럼 칭찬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음.
음.
우리 뇌를 개발해서 그냥 내 옆에 있는 남편에게, 그죠?
네. 예.
그렇게 엊그저께도 저희 남편이 절 보고 점심을 사준다고 나오래요.
예.
그래서 나갔죠.
네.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예. 예.
같이. 그러니까 그때는 말을 못하고 나와서 여보 여기까지 와서 같이 밥 먹으니까 내가 밥이 너무 맛있었어.
음.
자기가 와줘서 고마워.
음. 음.
이런 그냥 평범한 데서 하는 칭찬도 칭찬이라는 거를 우리 아내들이 기억을 해서 칭찬을 해주는 거.
음.
아주
네.
네.
중요하죠?
예.
네.
네.
음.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언제나 강조했던 것들, 남자들은 이 스트레스 해소와 삶의 자기 가치와 자기가 남자로서의 이 자존감과 이런 모든 것들이 부부 성관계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거를 소홀히 하거나 시시한 것처럼 말하지 말라는 거.
예.
네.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네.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다가올 때 즐거운 마음으로, 그러려면 우리 아내들이 그날 너무 피곤하지 않게 음식도 너무 많이 하려고 애쓰지 말고 피곤하면 남편 보고 음식 하나까지 사오라 이렇게 해도 괜찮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남편을 이렇게 따뜻하고 항상 웰컴하게 받아주는 거.
네.
음.
그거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지금 결국은 저런 이런 문제에 또 결국 갈 것 같아요.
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네, 그렇죠.
네가 먼저 잘해야 하면 내가 이러겠느냐 쪽으로 이제 결국은 가거든요. 지금 이제 아내들한테 오늘 이제 Father's Day를 눈앞에 두고 있으니까 Father's Day를 중심으로 아빠를 중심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칭찬을 하라 그러는데 칭찬을 정말 하고 싶지 않게끔 행동하는 남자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그렇죠.
정말 딱 꼴 보기 싫은 남자, 남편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럴 경우에도 이렇게 꼴 보기 싫- 싫은 남편을 꼴 보기 좋게 바꾸는 파워가 칭찬이에요.
예.
그게, 그게
음.
예.
칭찬이라고요.
그냥
아.
그럼 억지로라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그냥 억지로 잘하는 거 한 가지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음.
억지로.
음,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너무나 칭찬할 건 없지만 잠은 곤히 잘 잔다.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오!
시- 시- 어떤 사람은 막 코를 너무 골아서 옆에서 자기
네.
네, 네.
힘들잖아요.
예.
그러면 음.
어.
아 "코를 아주 우렁차게 곤다." 막 이러면서 어.
어, 뭐, 어, 뭐. 근데 이제 잠을 조용히 잘 잔다 하는 사람, 그거밖에 칭찬할 게 없어. 그러면 이렇게 보고, 여보, 나는 당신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 보면 너무 멋있어.
어. 네.
아마 그게 자기 진짜 모습인가 봐.
어. <laughs>
라이트?
당신은 잘 때가 너무 이뻐.
어, 이게 그게 당신의 그 편안한 모습이 어, <laughs> 계속 잤으면 좋겠어가 아니고 그런 모습을 내가 자주 볼 수 있는 있으면 내가
좀 계속, 계속 잤으면 좋겠어. <laughs> 네.
저 그 뒤에 뭔가 덧붙이고 싶은 말이
너무 행복할 것 같대. 뭐 이렇게 해줘도 되는
네.
있었는데요.
거죠.
그냥 안 일어났, 안 일어나면 안 될까?
네.
뭐 이런 거요?
뭐 <laughs>
<laughs> 좀 더 자,
아 속 속마음
어.
그냥.
속마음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들켰어요.
예, 예, 난 농, 네.
음식은 또 까다롭게 먹지 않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식은 해주는 대로 잘 드시는 분들.
네.
그렇죠.
예, 그 음식 까다롭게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거 잘하는 건 없지만 밥 먹을 때 한 번도 불평하는 일이 없다.
음.
이런 것도 칭찬할 건지가 되는 거예요.
사실 그거는 진짜 칭찬을 해줘야 음.
네.
되는 부분이죠.
네.
아니, 뭐 딴 거
네, 네, 예.
그럼 예예.
몰라도 아무튼 해주는 건 다 잘 먹어.
네.
사실 그런 말을 듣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다음 음식이 맛이 없어도 아, 나는 해주는 건 다 잘 먹는 사람이지 하는 생각을 또 남자들이 하게 돼서 그것도 맛있게 먹거든요.
잘 먹으려고 음.
먹, 먹게 되고 그 아내가 칭찬해주는 그것 때문에
네.
예.
다른 뭐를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동기유발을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야. 아니,
아.
중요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똑같은 거래도요.
네.
그, 그 결국 그걸 보는 사람도 결국 바뀌어야 되는 게 뭐든지 잘 먹고 맛있다고 얘기를 너무 또 자주 했더니 뭔 안 맛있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또 반응이 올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반응을 긍정적으로 여보 당신이 그렇게 맛있게 먹어주고 또 고맙다 말까지 해주니까 너무 좋아.
예.
뭐 이런 말
음. 예.
네.
해줬을 때 엉뚱한 말 하지 말고 여보 당신이 당신의 건강이 나한테 너무 중요하니까 당신이 건강한 게 나한테 너무 중요해.
음. 네.
이렇게 말 한마디 해주면 남편이
어 거기에 또 존재라는 내용이 들어가게 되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말을 자주 들을 때 아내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다 그 말이에요.
네, 일단
네.
음.
그러면은요. 삼이삼 구삼오 팔공공팔로 지금 전화를 좀 몇 통화 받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건 뭐 선물과 상관없이 뭐 전화하신 분들 뭐, 뭐 드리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칭찬들을 좀 자주 들으시는지, 정말 칭찬 들었을 때에 어떤 느낌이 오시는지.
예, 어떤 또 칭찬을 들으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네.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네.
네, 오늘 남자분들 좀 전화해 주시고요.
좋겠어요.
그리고 아내분들도 그 뭐 방송도 듣고 여기저기서 뭐 이렇게 좀 듣고서 또 뭐 유튜브도 보고 하니까 야, 칭찬해 주면 좋다 그래서 칭찬 좀 해봤더니 아, 또 그것도 뭐 칭찬해 주니까 또 좋아하더라 뭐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
예.
네. 아무튼 삼이삼 구삼오 팔공공팔로 워낙에 개인적인 얘기가 돼서 뭐 전화하기가 쉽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전화를 좀 통화를 해봤으면 좋겠고, 우리 저 네, 우리 박사님도 또 헤드폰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또 카톡으로도 보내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헤드폰도 좀 해주시고요. 네, 삼이삼 어, 구삼오 팔공공팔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Father's Day를 맞이해서 진짜 이게 저 전문가와 저희 방송에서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이제 칭찬을 듣고 했을 때 또 칭찬을 해줬을 때에 대해서 아, 많은 분들이 어, 실제로 어떻게 반응한 것들이 있었는지 뭐 그런 내용을 저희들 어, 좀 여러분에게 직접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삼이삼 구삼오 팔공공팔로 전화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Father's Day에 실제로 아빠들이 이제 아유 됐어, 뭐 뭐가 필요하겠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꽤 많으시잖아요. 아빠들은 좀 그래야지 좀 쿨해 보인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근데 이제 아, 이런 것도 하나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좀 예, 소망 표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표현을, 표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
전화하시는 분들이 나는 아빠로서 이거는 정말 우리 아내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음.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지금 이제 남자분들만 들으시는 게 아니고 여자분들도 막 들으시고 계시니까 우리 많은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의 음성을 직접 들으면 더 효과가 있잖아요.
네,
네.
아, 왜냐면 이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거하고 다른 내 다른 사람들 아니면 내 남편이 뭐를 원한다 하는 걸 아는 거는 또 굉장히 이게 개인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쉐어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우리 아내가 이런 거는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
네.
뭐 이런 거.
음,
아니면 이번 Father's Day는 나는 요 선물을 꼭 받고 싶어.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신 거를 표현을 좀 해주시는 게 이 듣는 우리 여자분들에게 아주 도움이 돼요.
네.
많이. 그래서 그런 것도
음.
네.
전화해 주셔서 좀 말씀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시간 많지 않습니다.
네.
한 두 분 정도 받으실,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남자를 대표해서 전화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전화 주십시오. 삼이삼 구삼오 팔공공팔.
네. 카톡으로 또 참여를 해주신 분도 계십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어.
예.
오늘은, 네, 오늘은 그러면은 퀴즈 오늘 하지 말고요.
카톡.
퀴즈 하는 시간까지 쭉 갈 거니까요. 저희 여기서 잠시 전하는 말씀 전해드리고 돌아와서 어, 여러분 전화 받겠습니다. 네, 일단 광고부터 전해드리고 돌아와서 전화 받겠습니다. 금방 오겠습니다. 네, 좋은 아침 좋은 하루 함께하고 계시고 Father's Day 뭐 특집으로 꾸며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담 심리학 박사 이순자 박사님과 함께 또 아버지의 날 Father's Day를 맞이해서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삼이삼 구삼오 팔공공팔 번을 통해서 전화가 하나 들어와 있어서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세요.
네, 네네. 박사님하고도 인사 나누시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듣고 있습니다.
네, 혹시 저희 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뭐, 이제 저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뭐 유튜브 그런 거 봐.
아, <laughs> 아, 익숙하지 않으시군요, 유튜브 같은 것이.
네,
예. 자, 아무튼 저희들 이제 요 시간 녹화 떠갖고 유튜브란 것에 가시면은 이순자 박사 이렇게 딱 치시면은 이제 저희들 화면을 통해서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또 살펴보시고요.
예.
네,
어, 오늘 저희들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 한 것 가운데에서 네, 이게 칭찬은 남편을 춤추게 만든다 뭐 이제 이런 내용이잖아요, 저희들이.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뭐 칭찬과 관련돼서 좀 아내에게 칭찬 좀 많이 듣는 편이세요? 어떠세요?
그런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네.
음, 전반적으로 칭찬을 많이 받으신다고요?
예, 예.
어떤 내용으로 주로 칭찬을 하시나요, 아내분께서?
어, 그러니까 그, 나를 그, 먼저 중요한 게 이해해주고, 대화가 소통이 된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 인정을 해주고, 그 사람의 장점을 살려주고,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네. 음.
그게 이제 서로가 이제 믿음, 신뢰할 수 있고, 서로 그냥 지켜보는 거죠.
예. 음.
그러면서 그런 성격에서 오는 그런 것들을, 어, 이 남자는 남자로서의 그, 어, 책임감이 있다든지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예.
그냥 남을 이렇게 도와줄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와이프가 아, 그런 거 참 당신이 잘하고 있다든가, 어, 모든 사람한테 귀감이 된다든가 어떤 그런 정의로운 일에 대해서 발벗고 나설 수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주관적인 입장에서 어떤 일을 추진해 나가는 것. 그런 면을 열정적으로 할 때, 어, 칭찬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지금 잠깐 들어보니까 선생님 자랑하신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
어, 대.
<laughs> 아니 근데 혹시 또
아니요, 아니요.
<laughs>
선생님도 좋으시지만
기억에 남는 예.
네.
아내를 아주 현명하신 분을 데리고 사시는 거죠, 지금.
아. 아.
그런 칭찬을 받으실 때 느낌이 어떠세요?
네.
이, 저는 지금 나이가 이제 육 학년 후반인데, 이 결혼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자기를 따르라고 이러는데 있는 그대로를 내가 이제 왜 지금 애청자들한테 이런 방송을 하냐면 이런 뭐든지 경험이라는 게 중요해요.
네.
네.
근데 모든 걸 받아들이고 배려하는데 대개 남자들은 이기적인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은 참 이렇게 자꾸 배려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자기도 모르게.
네.
예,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먼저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한마디로 제가 우리 그 장인을 저도 이렇게 뭐 어디 모임에 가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잘합니다만은 우리 장인이 이제 소띠인데 항상 보면은 좀 여러분들 방청 애청자들한테 말씀드리면 제가 우리 장인어른한테 맨날 모시고 다니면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아버지는 진정한 소라고 항상 당신이 이겼어. 당신이 옳소.
음.
당신이 맞소.
예.
그러니까 싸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사위로서 봐보면은 아, 이분들이 왜 이렇게 육십 년, 칠십 년을 장수하나 이렇게 보면은 구십이 넘으셨는데
네.
네.
싸움이 없어요. 그리고
아.
음.
항상 지는 삶을 살아. 그래서 저는 좀 이분 그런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와이프를 좀 이렇게 업신여기고 그랬는데 거기서 오면은 칭찬이고 뭐고 정내미가 떨어서 같이 식사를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네.
네.
그래서 독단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음. 네.
그러니까 여자들도 남자들한테 능력을 갖다가 무시하지 말고 칭찬을 해주고 아까 이순자 여사님처럼 칭찬해주는 그런 마음씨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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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 말씀 하시려고 그러셨어요.
음.
네네.
음.
네.
음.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어,
아니 저 뭐 기 네.
많죠. 많은데 갑자기 또 이제
네.
아니
방송을 또 생방송 중에 하다 보니까
예, 그 어려우시니까 이번 이제 십구 일 날 Father's Day에
예.
예, 예.
뭐 실질적으로 나 요거 좀 하나 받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게 있으세요?
근데 그 지금 우리 이영훈 아나운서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사람은 말이에요. 아버지가 되어서 일단은 잘못한 거 자식들한테 있지만은 인정을 받고 관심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자식들이.
아, 이
제일 중요한
네.
인정과
거죠.
인정.
관심.
네.
네.
네네. 뭐 물질적인 걸 떠나서.
네네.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아버지가 살아있을 적에 우리 아버지들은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자녀들한테 뭘 돈을 주거나 뭐 나 뭐 골프채를 줘 그런 거보다 평소에 아빠 그래도 진짜 아빠 수고했어.
네. 음. 예.
그 인정을 받고 싶으면 눈물이 나고 진짜 그
음.
아.
감격하는데
감동을 하셨
그러니까 그 연구
아이들이,
아.
조사가 딱 맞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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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들이 그런 거를 요새들이 모르더라고.
아, 그 말씀 아주 너무 감사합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아내로부터는 칭찬을 받고 자녀들로부터는
예, 그래서
인정을
인정.
인정을 받는 거죠.
존재감에 대한 인정을 받고
예.
예, 예.
이게 최고의 선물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예, 네, 네.
<laughs>
아, 오늘 또 전화 이렇게 또 걸어주시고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네. 네.
모든 남편분들의 마음을 다
네, 감사,
네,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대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그저 너, 너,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 표현으로 삼이삼 구삼오 공육공육 전화하셔서 개인정보 남겨주십시오. 저희들이 해태 대풍쌀 한 가마니 댁으로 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영, 이영근 씨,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네, 네.
네. 어, 그렇군요.
네.
아,
오래 사신 분의 인생의 결론을 말씀하시는 거야.
예. 아내로는 칭찬, 자녀로는 위안,
칭찬, 자녀분은 인정을 받고 싶은
인정.
그리고 인정.
거. 네.
아.
그렇게 인정받는 거, 있는 그대로 고마워하고 아버지는 멋있다 말해주고 아버지의 그 존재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고려해주고 하는 그게 가장 큰 선물이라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연구하는 분들이 이렇게 조사를 할 때 정말 몇만 명의 남자들을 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딱 맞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예.
정말.
카톡으로도 칭찬과 인정에 대해서 공감하신다고 막 보내주고
네.
음, 네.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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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보니까 카톡으로는 뭐가 들어와 있냐면요. 음. 어, 네. 우선은 받았대요. 선물을 벌써.
예, 시작을 선물 받았다로 시작을 하주, 해주셨어요.
어. 네.
네.
예.
네.
선물 받았는데 이제 영화 무비를 선물 받았다네요.
네. 무비 티켓.
근데 이제 그게 아니 무비를 집에서 볼 수 있게끔.
어, 예, 예.
네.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거를 해줬나 봐요.
네.
그래서 이 분위는 그거예요. 아이들이 Father's Day라고 이걸 신경 쓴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분 좋다.
그렇죠.
기특하다.
기특하다.
네, 신경 쓰고 있다는 거.
네.
음, 그래서 아이, 아이들도 뭐 선물 또 받았나 봐요.
아빠의 존재. 네.
<laughs> 그래서 바로 아빠한테 뭘 해줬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참, 예, 카드도 직접 만들어주고.
네.
네.
카드를 직접 만들었다는 건 큰 의미죠. 받는 분한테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선물 받으니까 정말 좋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엄청 좋다고.
네.
네. 그 뭐 무비 그 뭐 사실 다운받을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죠.
뭐 할 수 있는 건데 블루레이를
근데 아빠를 생각을 했다는
해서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자기들이 계획하고 생각해서 그 선물 샀으니까 또 뭐 랩을 했을까 이렇게 싸고 정성 그 마음이 같이 함께 오는 거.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엄마들도 기억하세요. 큰 선물을 줘야 되는 거 아니라는 거.
음.
작은 거지만 정성과 마음의 표현을 담아서 줄 때 남편이 행복하고 좋아한다는 거.
그 평상시에 서로 대화를 좀 많이 나누는 게 참 좋겠네요.
그렇죠.
정말로.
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며칠 전에 골프샵에 가갖고 그 골프채를 씌우는 커버를 살까 말까 이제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커버들을 오래 쓰면 이게 좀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냥 내가 사기는 뭐하고 그냥 써도 되니까 요럴 때 누가 좀 이렇게 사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걸 아무도 모르잖아요. 저만 알고 있는 마음이잖아요.
아무 네.
네.
근데 아무도 사줄 수가 없는 거죠. 예.
없어요.
근데 그런 걸 평상시 대화를 통해서 뭐 이제 아니 골프 잘 맞아.
살짝 흘리는 거예요.
그럼 어 잘 맞아. 아 근데 이거 커버 좀 떨어져서 아 이거 살까 말까 고민 중이야. 뭐 이런 얘기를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했다면
네.
네.
아내도 센스가 있으면은 아 저게 몇십 불밖에 안 하니까 아 저거 하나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기억하고. 네. 예. 네.
네.
애들한테도 슬쩍 이렇게 흘리고 어, 어 아빠 이거 골프클럽 커버가 나 낡아졌네.
네. <laughs>
뭐 이렇게 그 그런 게 애들한테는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부러 흘린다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평상시 대화를 하면은 흘려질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평상시에 못했을지라도 때 돼서 애들이 이제 고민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럴지라도.
아, 아빠 뭐 해줘야 좋지?
어.
그럴 때 이렇게 한마디 해주는 거죠. 아, 아빠는 이 골프채 그 커버가 다 망가졌어. 뭐 이런 식으로 애들이 금방 알아채는 거죠.
음.
네.
네.
음.
아.
말을 해주는 게 아주 좋아요.
네, 네.
예, 우리 애들도 우리 아빠가 어 저기 아무거나 어, I don't need anything 하면 그게 제일 frustration이래요.
음.
비싸든 싸든 아빠가 어, I need this, 뭐 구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말하면 너무 신나는 거예요.
네.
네.
아빠가 원하는 걸 자기들이 준비하는 그 자체
음.
네, 네.
때문에. 네. 그 표현을 해주고 마음을 담아서 주는 거.
네.
네.
이번 주 일요일 십구 일이 Father's Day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아빠 특집으로 좀 꾸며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도 감사드리고 참여해 주신 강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선물로 해태 대풍살 티켓도 댁으로 우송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또 Father's Day를 맞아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빠들 힘나게 할 수 있는지 네, 이순자 박사님과 함께 풀어봤습니다. 결국 네가 잘해야 나도 잘하고 나 뭐 이런 걸 떠나서 먼저 아내들이 우선 좀 칭찬을 하기 시작하면 집안의 변화가 올 수 있다라는 걸 확신하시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칭찬하기 시작하면 남편이 변하게 돼요.
예.
음,
그러니까 저 남자가 정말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꿔주기를 원하면 내가 원하는 모습에 대해서 말하면서 칭찬을 자꾸 하는 거예요.
혹시 남편이 spoil 될까 봐 진짜 안 그런데 칭찬해줬더니 지가 진짜 그런 인간인 줄 <laughs> 지가 착각할까 봐 여자들이 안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근데 그게 또 손해 볼 게 아닌 게요.
음음.
그렇게 칭찬을 해 주면 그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염려가
결과적으로는.
지금 그런 염려하시는 여자분들 대변하는 거예요, 제가.
게 아 게
네. 그런
예, 예.
아. 네.
염려가 이게 바로 유교 사상이잖아요. 우리가
아,
<laughs>
어렸을 때부터 칭찬 너무 해주면 애 망가진다 이러면서
예.
네네.
커서 이런 이렇게 과하게 맞지 않는 염려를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제가 한 염려는 할 필요가 없는 거군요.
칭찬을 해줘서 그렇죠. 칭찬을 해줘서 망가지는 남편이 없어요.
어,
음.
아하.
칭찬을 해줘서 변하는 남편은 많지만
네.
네.
그러니까 이 옛날에 우리 문화 속에서 온 거를 염려를 내려놓으시고 과감하게 칭찬을 시도를 하시면 내가 원하는
네.
좋습니다.
남편을 만들어가는 시발점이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칭찬을 하면 변한다.
네.
네.
근데 칭찬했더니 자기가 진짜 저런 줄 알아?가 아니라 칭찬을 하면 변한다.
네. 아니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게 오늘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남편을 칭찬해라, 아버지를 인정해줘라.
네. 인정해줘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문의 있으신 분들은요, 이순자 박사님 전화번호 잠시 알려드립니다. 이일삼 오백에 육오공공, 이일삼 오백에 육천오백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창에 이순자 박사 치시면 지금까지 여섯 편 올라와 있고 오늘 칠 편째입니다. 네, 칠 편째까지도 여러분 잘 보시고요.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